자, 우선은 언론들이 조명하지 않은 윤석열 정부의 정책과 관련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방송을 좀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특히 외교 안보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어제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 최초로 지작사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북한을 향해서 얘기를 했어요. 침략은 곧 종말이다. 북한에게 인식시켜야 된다라는 말을 뚜렷하게 한 것입니다. 자, 어떤 얘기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목소리 전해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늘 대비해야만, 그리고 전쟁을 준비해야만 우리에게 평화가 주어집니다. 절대로 공짜 평화라는 것은 없습니다.
자, 들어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가 평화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대비를 해야 되고 그와 관련된 힘을 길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잘라 말씀드리겠지만 문재인 정권 때처럼 또는 문재인처럼 말로만 평화를 얘기하는 게 진짜 평화를 지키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가 이걸 대비하고 그 대비를 함에 있어서 훈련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해준 겁니다. 말인즉슨 공짜 평화는 없다라는 것이죠. 자, 무엇보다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또 하나 주목을 해야 될 건 무엇이냐면 최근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을 드렸던 8.15 경축사에서 말했던 윤 대통령의 8.15 독트린 발표입니다. 자, 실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윤석열 대통령이 어디에 방점을 찍었다고요? 자유라는 가치에 방점을 찍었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북으로 자유 확장이 진정한 광복이란 말씀을 드렸고, 중요한 건 그 대상이 누구라고요? 김정은이 아니라 북한 주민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북한 주민들을 유도해서 통일로 나아가겠다라고 말하는 게 윤석열 정부의 새로운 신통일 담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뭡니까? 이와 관련돼서 아직까지도 김정은이 가타부타 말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윤석열 정부 그걸 대북 확성기로 주민들에게 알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뭡니까? 문재인 정권과 확연하게 다른 겁니다. 항상 문재인과 좌파들은 뭐 했습니까? 네, 항상 김정은 또는 김일성 또는 만나가지고 실상 평화라는 것처럼 꾸며내지 않았습니까? 그야말대로 한반도 위장평화쇼를 한 거죠. 그런데 딱 잘라 말씀드려도 우리 국민 모두 다 알고 있어요. 김정은이 어떤 사람인지, 더 나아가 김정은은 자신의 체제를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것, 더 나아가 그 체제를 포기하지 않음에 있어서 계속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협하는 핵무기를 만들어낼 거라는 것. 우리 국민들 모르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파들은 그 진실을 왜곡하고 가려버린 채 이러한 평화쇼만 벌였기 때문에 이젠 이걸 바로 잡아야 되는 것이고, 그 기준에 따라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대북 정책과 실제적인 신통일 담론을 내놨다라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딱 잘라 말씀드려 뭐 하는 겁니까? 정은이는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변화시켜야 될 대상은 누구라는 겁니까? 실제 실상을 모르는 북한 주민들을 변화시켜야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김정은의 체제를 무너뜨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실제 이게 지금 우리만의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지금 미국 대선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실제 미국 양당 모두도 북한의 비핵화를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미국의 민주공화당 모두 정강에서 북한 비핵화를 삭제해버린 거예요. 즉 뭐 하는 겁니까? 미국 자체도 북한의 핵무기와 관련돼서 이제는 인정을 하는 겁니다. 이와 관련돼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그 위협이 이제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미국에게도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북한, 중국, 러시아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미국이 비밀 핵전략을 개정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왜 개정을 했느냐? 계속해서 핵무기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실제 어떻게 늘어나고 있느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두 곳이 어디냐? 바로 북한과 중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4년만 하더라도 북한에 핵무기 몇 개 있었습니까? 10개 있었어요. 근데 몇 개 늘었습니까? 60개 늘었습니다. 중국 보십시오. 2014년 250개였는데 지금 500개가 늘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북한만 하더라도 몇 배? 6배가 늘었어요. 중국만 하더라도 몇 배? 2배가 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핵무기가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즉 뭐겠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우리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즉 문재인처럼 실제 이렇게 손 마주잡고 아이고 정은이가 핵 포기할 겁니다. 한반도 더 이상 전쟁 없을 것입니다. 라는 정신 승리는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누구까지? 미국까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우리는 충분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이와 관련된 새로운 정책과 새로운 가치를 확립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 최근에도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실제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도 하고 있는 을지 프리덤 훈련과 관련돼서 처음으로 뭘 했다고요? 한미가 함께 북한 핵공격을 상정해서 실기동 훈련까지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는 겁니다. 문재인처럼 김정은의 비핵화는 진심이다. 미국이 발목 잡고 있다. 요딴 생각하고 있으면요, 나라 망한다고요. 이런 생각하면요, 실제 우리나라 왕따 되는 겁니다. 왜냐? 국제 질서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우리는 추후에 이제 앞으로 뭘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자체 핵무장을 해야 된다라고 찬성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지금 정은이가 계속해서 핵무기를 만들어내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미국마저도 북한의 비핵화와 관련돼서 정강을 삭제하는 과에 있어서 우리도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대응해야 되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도 자체 핵무장을 해야 된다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현실적인 방안이에요.
현실적인 방안. 즉 우리가 자체 핵무장을 함에 있어서 절차들이 굉장히 많고 그와 관련된 안보 외교적인 분야와 관련돼서 해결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즉 당장 우리가 핵무기를 무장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손 놓고 그냥 놓고 있을 때가 아니죠. 이와 관련돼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뭐겠습니까? 바로 동맹입니다. 그래서 최근 윤석열 정부가 뭐 한 거예요? 한미동맹을 강화시켰고 한일 관계를 정상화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뭘 만들어낸 겁니까? 한미일 삼각 공조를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최근에도 윤석열 정부가 어떠한 일을 했습니까? 실제 캠프 데이비드 회의 1주년을 맞아서 공동성명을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한미일 정상이 공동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요. 이게 바로 윤석열 정부의 바로 대북 정책이자 외교 안보 정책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파들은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이 모든 국제 정세, 이 모든 현안들, 이 모든 현실을 다 부정하면서 뭐만 하고 있습니까? 오로지 반일 선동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당장 뭐하고 있습니까? 대통령이 광복절날 과거사 언급 안 했다고 까고 있고, 대통령이 광복절날 일본을 향해 쓴소리 안 했다 까고 있고, 당장 야당 대표라는 사람은 대통령실이 배려할 건 일본 천황이 아닌 우리 국민의 마음이다 라는 선전선동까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보십시오. 지금 좌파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실제 국제 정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와 관련돼서 어떤 현안이 문제인지 전혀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지금 오로지 반일 선동을 하면서 누구 좋아하는 일, 북한 좋아하는 일만 거듭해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윤석열 대통령 뭐하고 있습니까? 좌파들의 반일 선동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본 언론이 기시다 방안을 시사하니까 그와 관련돼서 대통령이 직접 얘기하고 있습니다. 떠난다고 소홀해서는 안 된다. 즉 윤석열 정부는 지금의 국제 정세에 발맞춰서 지금의 북한의 대응에 있어서 실제 한미일 삼각공조를 계속해서 견고히 하겠다라는 걸 우리가 읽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만 비교하더라도 누가 진짜 국민을 위해서, 누가 진짜 국익을 위해서 일을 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왜냐? 보시는 것처럼 윤석열 정부 흔들리지 않고 있어요. 좌파들의 반일 선동에도 불구하고 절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진짜 흔들리는 곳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어디냐? 바로 저쪽 위에요. 김정은 체제가 지금 서서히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제가 여러 차례 강조를 해드렸지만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지난 8월 8일에 이어서 8월 20일 날 북한 병사 한 명이 강원 고성 군사분계선을 넘어 탈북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북한의 경계가 삼엄했던 탈북 루트로 12일간 두 명이 귀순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 우리는 뭘 확인해 볼 수 있습니까? 아, 북한이 굉장히 뭔가 흔들리고 있구나. 더 나아가서 북한 경계가 굉장히 와해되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경계가 삼엄해요. 근데 그 루트로 12일간 2명이나 탈북을 했다라는 건 이와 관련돼서 북한 군 내부가 굉장히 와해되고 있고 굉장히 군 기강이 해이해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두 사람 다 대북 확성기 방송을 듣고 넘어왔다라는 겁니다. 이걸 통해 우리 뭘 확인할 수 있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정상화시켰던 대북 확성기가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지, 왜 김정은과 문재인이 그렇게 대북 확성기를 반대해왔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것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실제 이러한 탈북 행렬이 북한 주민, 북한 병사뿐만이 아니라 누구까지? 북한 엘리트층까지 뻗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뭐 있었습니까? 김정은의 표창을 받은 쿠바 참사관이 한국으로 망명을 했죠. 이 사람뿐입니까? 실제 프랑스 주재 북한 외교관도 가족들과 미국에 망명을 했습니다. 즉, 북한 주민들뿐만이 아니라 북한 엘리트층까지도 지금 탈북 러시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 통계를 보니까요, 엘리트 탈북이 김정은 때 2.5배로 급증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북한 내부 모습이라는 거예요. 즉, 북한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까? 엘리트층, 위층부터 주민 하층까지 모두 다 김정은 체제에 불만을 느끼고 탈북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김정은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오죽하면은 북한 엘리트층들 이런 말을 한대요. 김정은 호칭은 그 XX, 살기 위해 충성하는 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이분들에 관련된 인터뷰를 보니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다 가명입니다. 북한 사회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대한 압력솥이다. 당정군 간부 열애 여섯은 김정은 부정 평가할 것이다. 뇌물 안 주면 자녀 교육도 못 시키는 북한이다. 공개 처형 장면 여러 번 목격, 김정은 체제 미래 없어. 북한 권력층 95%는 뇌물비리 연루돼 있어. 고위급들의 반 김정은 자리 잡은 지 오래다. 이런 식으로 지금 북한 엘리트층들이 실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김정은이 썩어도 썩어도 너무 썩었다라는 거죠. 북한이란 곳에 미래가 없다라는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이건 우리가 단순히 북한이란 곳만 대입을 안 하더라도 이쯤 되면 이 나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망하는 거예요. 왜냐? 엘리트층들이 이런 쪽으로 썩었다고 말하면요, 실제 그 나라를 사는 주민들은 어떠한 고통을 겪겠습니까? 더 심각하겠죠. 즉 나라가 망해도 망하지 않는 게 더 이상하다라는 겁니다. 즉 북한이라는 곳이 망하기 일보 직전이고 김정은 체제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걸 누가 북한 엘리트층들이 입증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와 관련돼서 발을 맞춰야 되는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새로운 대북 기조와 대북 정책, 새로운 통일 담론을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 최근에 어떤 얘기했습니까? 실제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을 선정하면서 대한민국 찾은 탈북민 한 분도 돌려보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했고, 더 나아가 최근 8.15 경축식에서 자유통일로 광복을 완성하겠다라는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이런 흐름들을 읽은 겁니다.
이런 흐름들. 앞서 정리를 해드렸지만 지금 국제 정세가 어떤 식으로 흘러들어가고 있고, 그런 가운데 북한이 지금 어떤 일을 벌이고 있고, 그런 가운데 북한이 내부에서 지금 어떤 동요가 나는지를 우리가 쭉 읽어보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윤석열 정부는 새로운 정책, 새로운 대북기조, 새로운 통일 담론을 만들어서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왜냐? 정은이가 가장 싫어하는 거기 때문에. 정은이가. 네, 그렇기 때문에 왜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북한을 향해서 계속해서 그러한 목소리를 내는지, 더 나아가 북한과 관련된 기조를 왜 계속해서 고집을 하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 지금 민주당 좌파들이 반일 선동으로 흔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북 정책, 대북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정은이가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말을 안 해요. 말을 안 합니다. 실제 8.15 독트린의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첫 번째, 자유라는 가치를 두었다라는 것. 두 번째, 그 자유라는 가치와 관련돼서 대상을 누구에게 대고 있습니까? 김정은이 아닌 북한 주민들한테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김정은한테 가장 치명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북한 내부에서도 이랬다 저랬다 말을 못하는 겁니다. 왜냐? 윤석열 대통령 이런 발언을 했다는 것 자체가 누구에게 알려지면 북한 주민들한테 알려지기로 하면 북한 주민 내부에 동요가 나기 때문입니다. 즉, 김정은 입장에서는요, 비판조차 못하는 겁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이 이러한 통일 담론을 발표했다라는 걸 북한 자체에 알리고도 싶지 않은 거예요. 이러니까 이것을 무대응으로 지금 대응하고 있다라고밖에 우리가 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즉, 이것이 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정은이가 안 알린다고 우리가 안 알리겠냐고요. 그래서 뭐 했다고요? 윤석열 정부 대북 확성기로 알렸다고요. 그리고 요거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말씀드린 대로 북한 병사 한 명이 넘어왔다고요. 자, 이러한 일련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좌파들은 뭐 하고 있습니까? 대통령이 대북 확성기 틀었다고 탄핵몰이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제 지금 누가 진짜 국민을 위하고 있고 진짜 누가 국익을 위해 이루고 있는지 우리가 확실하게 비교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최근 좌파들이 계속해서 반일 선동을 하고 있지만 그 반일 선동에도 윤석열 정부는 흔들리지 않는 한미일 삼각공조를 이어나가고 있고, 왜 그러한 삼각공조를 이어나가고 있는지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실제 국제 정세와 북한 내부 상황을 통해서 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좌파들의 말도 안 되는 공격을 막아내고 더 나아가서 지금의 윤석열 정부를 우리가 성공리에 마무리시키고 더 나아가 우리가 또다시 정권을 갖고 올 수 있는 그러한 발판 한 개 한 개를 만들어야겠다라는 말씀 전해드려보면서 다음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오후 방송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방송 전해드렸습니다.
국민의힘 비례대표 1번과 관련돼서 지금 어떤 일을 하는지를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방송을 좀 해드렸어요. 실제 이와 관련돼 가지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셨고 실제 댓글도 저는 많이 받고요. 이와 관련돼서 연락도 많이 받았습니다. 딱 두 가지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저를 향해서 비판하시고 욕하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욕하실 거라는 걸요. 욕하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방송했던 거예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요, 사람의 기준을 가져가지 않는다고요. 저는 우리의 가치와 방향성의 기준을 가져간다고요. 그 가치와 방향성에 있어서 우리가 목소리 냈던 게 뭡니까? 바로 좌파들의 생태계를 타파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우리가 누구에게 응원을 보냈습니까? 바로 윤석열 대통령한테 응원을 보냈던 겁니다. 왜냐? 윤석열 대통령 뭐라고 말을 했었습니까? 실제 이런 얘기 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정치보조금을 없애야 된다. 노조, 민간지원금을 재검토하겠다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실제 그리고 지난 2년 동안에 이와 관련돼서 정상화하고자 윤석열 대통령이 좌파들의 가진 공격에도 불구하고 실제 이와 관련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갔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제가 어떤 기사를 봤다고요? 전장연이 이제는 어디까지? 해외까지 나가가지고 지하철 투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 오세훈 서울시장의 사진을 뿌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개망신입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이 얼마나 국가망신이에요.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어제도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기로는 이 돈이 어디서 나느냐 라는 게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이 사람들이 돈이 어디서 나가지고 노르웨이도 가고 독일도 가고 프랑스도 가느냐라는 건 아니겠어요. 실제 이와 관련해서 말들이 많습니다. 박원순 서울시로부터 받은 보조금이 1,400억이 된다, 900억이 된다, 말이 많아요. 이와 관련해서 아직 결론이 안 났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뭐라는 겁니까? 이와 관련 밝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실제 이와 관련돼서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보조금을 받았는지, 즉 진실관계를 밝혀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목소리를 냈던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라는 겁니까? 이와 관련돼 가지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국민의힘 비례대표 1번을 받은 사람이 총선이 끝나자마자 누굴 만나고 있다는 겁니까? 전장연을 만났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렇게 사진까지 찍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여기까지는 이해해요. 중요한 건 뭐라고요? 전장연이 원하는 그 법안을 대표 발의까지 해줬다라는 겁니다. 전 여기에 문제의식을 느끼는 겁니다. 문제의식을. 실제 우리가 전장연을 향해서 얼마나 목소리 냈습니까? 그와 관련 언제나 문제를 삼았어요. 근데 그와 관련돼가지고 비례대표 1번이란 사람이 만나고 심지어 그들이 원하는 법안까지 대표 발의해준 겁니다. 이거 누가 할 일입니까? 민주당이 할 만한 일이에요. 근데 왜 그걸 국민의힘 비례대표 1번이 해주냐고요. 저는 그래서 문제를 삼았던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바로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이거 지금 바로 잡아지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자, 박원순 서울시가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민노총한테 공짜 사무실을 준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이거 제가 과거에 자세하게 방송까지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간 돈이 얼마냐면요. 70억이 들어갔어요. 네? 우리 국민 세금으로 70억짜리 복지관을 하나 마련해 준 거예요. 근데 이걸 민노총이 몇 년 동안 무려 20년 동안 공짜로 썼습니다. 심지어 월세 한 번 안 냈어요. 심지어 그 월세 누구 돈으로 지원을 해줬냐? 다 서울시 세금으로 지원해 준 겁니다. 심지어 월세만 지원해 준 게 아니고요. 인건비 2억도 지원해 줬고요. 운영비, 사업비 6억도 지원해 줬습니다. 몇 년 동안? 20억. 20년 동안. 말이 됩니까, 신규 여러분들? 말이 됩니까? 70억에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들여서 사무실 만들어주고 그 사무실에 20년 동안 공짜로 상주하게 해주고 그런 가운데 그 사무실을 운영함에 있어서 인건비, 운영비, 사업까지 모두 다 우리 국민 세금으로 지원을 해주는 게 말이 되냐고요. 20년 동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이걸 바로 잡아야죠. 그래서 뭐 한 겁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와 관련돼서 목소리 낸 겁니다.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와 관련해서 결과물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결과물? 내쫓았어요. 네, 20년 넘게 공짜로 쓴 서울시 복지관, 민노총 결국에는 전원 퇴거 조치 당했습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실제 법원이 결과물 내려놓은 겁니다. 니들 나가라고요. 좌파 정권 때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일을 윤석열 정부가 만들어낸 것이고 그와 관련해서 민노총이 20년 동안 공짜로 썼던 그 사무실을 떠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싸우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떤 전선을 치고 싸우고 있는지, 우리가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한 발짝 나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가치와 방향성이라고요. 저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노조라고 다 나쁜 거 아니라고요. 노조라고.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민노총이 어떤 세력입니까? 사실상 어떤 식으로 배를 불리는지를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네, 실제 노조에 가입을 시키기 위해서 비노조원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업무를 방해하며 심지어 말도 안 되는 정치 투쟁까지 벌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민노총을 향해서 좌파들은 뭐 했습니까? 자신들의 정치 이득을 위해서 사무실 제공하고 돈 주고 이런 생태계를 만들어 왔다고요. 이게 우리 국민들한테 무슨 도움이 되냐고요. 우리나라에 무슨 도움이 되냐고요. 이거 끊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걸 윤석열 정부는 지난 2년 동안에 열심히 끊어왔는데 이와 관련해서 발을 맞춰야 되는 국민의힘이 발을 맞추지 않고 오히려 좌파들과 동조하고 있는 그런 단체들과 함께 목소리 내고 법안까지 발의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저는 그래서 문제를 삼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고 누차 말씀드렸지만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어떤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한테 항상 꼬리표 다는 게 있어요. 자통당이 왜 이런 방송하냐? 라고 저한테 말씀하십니다. 일단 저랑 자유통일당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은 전혀 모르겠어요. 그럼 저는 이런 말씀 드려볼게요. 그러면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은요, 왜 민주당을 향해서 말을 하는 겁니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말해도 되는 겁니다. 우리 항상 민주당을 향해서 목소리 내잖아요. 잘못했다 못했다라고요. 더 나아가서 저보고 왜 국민의힘 비례대표는 까면서 민주당 비례대표는 안 까냐 말씀하십니다. 방송을 보세요. 제가 민주당 비례대표 까는지 안 까는지 그 어떤 방송보다 더 많이 깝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제발 우리 사람의 기준을 가져가지 말자고요. 우리 가치와 방향성의 기준을 가져가자고요. 그래서 특정 인사가 우리의 가치와 방향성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면요, 응원해주고, 부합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요, 그게 부합되도록 우리가 길을 마련해주자고요. 그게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역할이자 우리가 해야 될 목소리가 아닐까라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 여러분 감사합니다.